공격적인 생명체가 많음. 내 삽 어딨어?
아, 여기, 여기 있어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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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품 챙겨왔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오, 밝다, 밝다, 밝다.
오!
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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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어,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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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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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겐지 튕겨내기 들어가자고 그냥.
왜?
어, 네, 보여주세요. <laughs> 바로 삽으로 튕겨내기 그냥. 어? 아, 이거 아니야, 진짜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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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자, 수고해왔습니다.
아, 진짜 이거 겐지 진짜 튕겨내기 쓰시려고 가신 거 아니죠? 이거 내가 죽인, <laughs> 내가 죽인 거 아니지 이거.
빨리 빨리 삽, 삽 챙겨요. 일은 해야지, 할 건 해야지.
아, 야, 너가 챙겨라. 아니, 내가 동행할게 이분이랑 지금. 같이 같이 함께 하는 겁니다.
여기 밑에 넓은 것 같은데 밑에.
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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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니야, 아니야.
왜, 왜, 왜?
아니, 아니, 아니. 어, 와, 너 놀래. 아니, 시, 시체가 인식돼가지고 <laughs> 시체 벌레인 줄 알았어. 세리님 즐거우시죠? 제가 그 효도관광 지금 <laughs> 데리고 다니고 있어요. 저희와 함께 하는 거예요. 요거, 요거, 앞에, 앞에, 앞에. 축, 축, 축.
오, 뭔 소리야 이거?
어, 너네 밑에 따라간다, 찬아.
오, 뭐야, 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? 뭐, 뭐지?
물어 뜯기신 것 같은데?
뭐, 뭔가 땅 밑에 뭔가 있나봐.
어, 땅 밑에. <laughs> 이제 몰라, 몰라. 아, 몰라, 몰라. 충성!
전 충전 좀.
뭔데?
아니, 왜 나만? 왜 나만?
저거 초가 있잖아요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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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, hi.
안녕하세요.
아.
살아계신가요?
예.
도마뱀이네, 도마뱀.
또 무슨 일이?
숨바꼭질 하나 본데? 어, 저기 있다, 앞에 찬아. 어, 여기 있다, 있다. 이 자식, 이거, 이거, 이 자식! 일로 와! 야, 이 자식아!
오, 오,
오, 오, 오, 오, 오, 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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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일로 와! 일로 와! 일로 와!
예.
일로 와! 일로 와! 일로 와! 일로 와!
잡은 거예요, 그게 아까.
오, 또, 또, 또 무슨 일, 무슨 일?
어? 또 왜 또?
무슨 일?
<laughs> 또 왜, 또 왜, 또 왜?
아!
어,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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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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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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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은 거야, 잡은 거야. 이게.
이거 보고 놀란 거구나.
<laughs> 아니,
이거 뭔데? 이거 뭔데요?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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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놨어.
잡은 거야, 잡은 거, 잡은 거. 아, 오, 오.
아니, 우리 근데 왜 번 돈보다 벌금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, 이거.
음.
왜 또, 왜 또 열로 가?
아까 그게 이건가요?
두 명씩 건너면 괜찮지 않을까? 이거 두 명은 될 것 같아. 세 명이 안 되고 두 명이 될 것 같은데.
<laughs> 어, 흔들거리는데?
흔들다리네, 흔들다리.
어, 벌 있다. 벌 있다.
아, 이건 저 건물 안으로 갑시다. 벌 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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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. 또, 또, 또.
아, 나야.
여보세요. 여기 누구인? 뭐야?
이거요, 이거.
아!
<laughs> 이거요, 이거, 이거.
저희 둘만 아는 거예요. 이거는 진짜 안 말할게, 딴 사람한테.
<laughs> 살아있나요? 살아계시나요?
Anybody here?
Mayday, mayday. 아무도 없네? 조용하네?
둘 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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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어디야, 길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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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아무것도 아니, 뭐.
길 어디야? 길 어디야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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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이상한 거 봤어, 이상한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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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
아.
아니, 진짜, 나만 못 봤어. 아니,
<laughs>
왜 나 빼고 다 보, 뭐야, 아니. 아니면 뭐, 혹시 힘드시면 이거 들고 돌아가셔도 돼요.
아, 그래요?
그래요.
사양하지 않을게요. 죽은 거 같은데? <laughs> 왜 그러세요?
<laughs> 아유. 혹시 죽었다면.
<laughs> 왔네.
아니.
오!
왜, 왜, 왜 또.
아니, 가보면 알아요.
가보면 알아, 가보면 알아, 가보면 알아, 가보면 알아. 가보면 알아.
지나가!
오, 이걸, 이걸 가? 그럼 나도.
<laughs>
여기 케이 에프 투.
어, 조심해야 될 것 같아.
뒤에, 뒤에도 있습니다.
사람이에요, 이 사람! 이 사람이! 이 사람이! 어! 어! 안 돼요, 이거 <laughs> 회수가 안 돼.
으차. 으차. 저글링 그냥, 씨. 아, 뭐 온다.
뭐 온다고요?
아, 벌레야. 아, 아니, 오지 마. 아, 저거 줄게. 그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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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두고 왔다. 어, 어. 이거 줄게, 임마. 먹고 가.
<laughs> 싫대.
아이, 깨, 먹고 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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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거 먹고 가, 그거 먹고 가. 아니, 저 하나 줄 테니까 하나 달라고 했는데, 뭐 하나 가지고 쫓아. 욕심이 많아, 욕심이.
여기?
벽 보고 반성하고 있어. <laughs>
<laughs>
어, 혼자 오셨나봐요? 왜 대답을 안 <laughs> 어, 혼자 오셨나봐요?
<laughs>
아, 치고 들어와야지.
아, 준비 안 해왔어, 그럼.
아.
뭔데, 뭔데, 뭔데? 뭔데?
<laughs> 아니, 뭐 무서운 거 있었어요?
뭔데 어떻게 한, 한 거임?
뭐, 뭐요? 이게 그거다. 그, 이게 건물이 오래돼가지고 한 번씩 방전되나봐요, 이게.
음.
폐, 폐건물이라서 그런, 폐건물이라서.
아.
어? 이거 그거 아닌가?
뭐야? 어?
예!
근데 옆, 옆에 길이 있어요.
<laughs> 아!
옆에 길이 있는데.
오, help me, help me, help me, help me!
<laughs>
선생님!
스캔, 스캔, 스캔.
예, 예.
대형추, 대형추.
어, 여기구나.
어?
오.
뭔 소리 난데? 오, 밑에, 밑에, 밑에! 오! 뭐야, 뭐야?
슬라임, 슬라임.
물 샜나 본데? 없다, 없다, 없다. 없다, 없다.
무섭다.
이거 어떻게 가지? 열어, 열어버릴까요?
네.
열어서 제가 땡겨올게요.
나오는데? 오? 오?
열어 땡겨올 테니까 들어가. 어때?
예, 예.
들어가, 들어가, 고고, 들어가, 들어가. 아, 아직도, 아직도?
아직, 아직.
된 것 같은데? 어, 글로 간다.
나한테 오래, 나한테!
<laughs> 피해, 피해, 피해가, 피해가.
어, 어, 사라졌다. 가보자.
저, 저, 저 이거 하나만 들어주, 주, 주.
우와, 우와, 우와. 어디, 어디요?
님 앞에, 밑에 있어, 밑에, 님 앞에 있어. 으, 님 밑에 있다고!
Where, where?
어, 뭐 왔다.
오, 씨발!
도망쳐! 여기, 여기, 여기! 여기에요! 여기요, 여기요. 야, 야.
어? 살았나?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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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지!
<laughs> 아니 직관했습니다. 오.
양보!
<laughs> 아니 뭐 표지판만 떼었어 이거.
<laughs> 열세 달러 더 찾았는데 못 들고 왔어. 아니 근데 안에 좀 엇가긴 했어. 슬라임이 딱 무빙 컨트롤하고 있었는데 내가 슬라임이 나한테 어그로 끌리자마자 갑자기 <laughs> 몇 뜯기셨어 그냥. <laughs>
<laughs> 나를 믿기로.
아니 미끼가 아니고 아니
맞죠? 음.
어, 이 사람
<laughs>
<laughs> 아니요 여기 있다고 말해줬는데도 안 왔어.
잘못했네.
정면에 총총총총총 총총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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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<laughs>
여기, 여기 가봐요, 여기.
여기 한 번 더. 여기 뭐요?
어디, 어디?
저기, 여기 트라우마 있어서 저 혼자 못 가겠어요.
트라우마.
아. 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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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<laughs> 뭐야?
뭔 소리야?
저,
이거, 이거, 뭔 소리예요?
저 자기가 누른 것 같은데?
내 거야 제가. 어.
어, 에이! 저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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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저기, 여기.
오케이 오케이 소리로 추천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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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야, 저거, 저거, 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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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
우와, 우와.
벌레, 화이팅! 어,
우와, 우와.
화이팅 화이팅.
너, 어?
오!
어?
어?
오!
어, 아, 니, 니, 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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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아, 야, 야, 야. 아니, 아니, 그 정도는 아닌데, 아니.
뭐 있길래, 뭐 있길래?
아, 여기 계단에 봐봐, 계단.
뭐, 뭐, 뭐?
오. <laughs>
왼쪽, 왼쪽, 왼쪽.
오, 씨발. 어머, 어머.
<laughs>
어, 죄송합니다.
아니, 저거.
<laughs> 또 뒤질 뻔했네? 오, 씨발.
어, 계단이다. 누가
여보세요?
어?
봐도 거미가 있을 것 같은 느낌.
오.
예, 예,
<laughs> 아, 아니, 한, 한번 한번 가보세요.
아니요, 봤어요, 봤어요.
영차.
나도 영차!
아, 아, 오, 오.
아, 너 따라다 죽으셨잖아.
아니, 아니, 근데 이거는.
너.
아까 빨리.
아, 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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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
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
아, 아.